찬송가 516장입니다. 찬송가 516장입니다. 옳은 길 따르라 의의 길을 세계 만민의 참된 길 이 길 따라서 살기를 온 세계에 전하세. 만 백성이 나갈 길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주 예수 따르라 승리의 주 세계 만민이 나아갈 길과 진리요 참 생명 내 창검을 부수고 다 따르라 화평화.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놀라운 이 소식 알리어다.
세계 만민을 구하려 내 주 예수를 보내 참 사랑의 하나님 만 백성이 따를 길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고난길 헤치고 찾아온 길 많은 백성을 구한 길 모두 나와서 믿으며 온 세상이 마치 내 이 진리에 살겠네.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욥기 15장 17절부터 35절까지 말씀입니다. 욥기 15장 구약성경 775페이지 있습니다. 욥기 15장 17절부터 35절까지 말씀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네게 보이리니 내게서 들으라. 내가 본 것을 설명하리라. 이 땅은 그들에게만 주셨으므로 외인은 그들 중에 왕래하지 못하였느니라. 그의 귀에는 무서운 소리가 들리고 그가 평안할 때에 멸망시키는 자가 그에게 이르리니 그는 헤매며 음식을 구하여 이르기를 어디 있느냐 하며 흑암의 날이 가까운 줄을 스스로 아느니라. 이는 그의 손을 들어 하나님을 대적하며 교만하여 전능자에게 힘을 과시하였음이니라. 그의 얼굴에는 살이 찌고 허리에는 기름이 엉기었고 그는 부유하지 못하고 재산이 보존되지 못하고 그의 소유가 땅에서 증식되지 못할 것이라. 그가 스스로 속아 허무한 것을 믿지 아니할 것은 허무한 것이 그의 보응이 될 것임이라. 포도 열매가 익기 전에 떨어짐 같고 감람꽃이 곧 떨어짐 같으리라. 그들은 재난을 잉태하고 죄악을 낳으며 그들의 뱃속에 속임을 준비하느니라. 아멘. 네, 오늘 본문도 엘리바스에 계속적으로 이어지는 말로 엘리바스는 내려오는 전통적인 지혜에 의지해서 악인은 망하게 됨을 욥에게 계속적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17절과 18절입니다. 내가 네게 보이리니 내게서 들으라. 내가 본 것을 설명하리라. 이는 곧 지혜로운 자들이 전하여 준 것이니 그들의 조상에게서 숨기지 아니하였느니라. 엘리바스는 욥에게 자신의 말을 경청할 것을 요구합니다. 그는 자신이 본 것을 그에게 보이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엘리바스는 자신의 주장에 타당성을 부여하기 위해 고대로 내려붙어 오는 전통과 지혜를 근거를 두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서를 보면 엘리바스가 속해 있는 데만 지역은 지혜로운 사람이 많이 있었습니다. 엘리바스 역시 그 땅의 현자들로부터 전통적인 지혜와 교훈을 받았을 것이며 그것 가운데 견고하게 세워졌을 것입니다. 전통이라는 것은 참으로 소중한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소중한 전통이라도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 검증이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어긋나는 전통이라면 그것은 수정하고 다시금 말씀의 토대 가운데 세워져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 말씀에 비추어 보지 않고 이 전통만을 주장하면 오히려 하나님의 뜻을 가로막는 잘못된 결과를 가져올 수 있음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을 때에 가장 큰 장애물은 일반 이스라엘 백성들도 아니었고 이방인들도 아니었습니다. 바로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이었음을 우리는 보게 되는데 그들의 잘못된 전통 가운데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고 말씀의 근원이신 그리고 그들이 믿는다고 하는 하나님을 알아보지 못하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또한 종교개혁자들이 부패한 로마 카톨릭 교회를 바르게 하고 이 복음의 진리를 세우고자 했을 때에 가장 큰 장애물 역시 교황과 카톨릭 지도자들이었습니다. 그 이유는 그들이 신앙적인 전통을 너무나도 맹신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신앙의 부흥은 외곽 지역에서 일어난다는 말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신앙의 중심지가 어두워졌기 때문입니다. 교황 시대만 보아도 이 교황과 카톨릭이 어두워져 있으니 그 중심부가 아니라 외곽의 마르틴 루터를 통해 하나님은 신앙의 부흥을 일으키셨습니다. 성경을 보아도 예수님 시대의 신앙의 중심지인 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을 어두워져 있었기 때문에 그들을 통해 신앙의 부흥이 온 것이 아니라 중심지가 아닌 외곽에서 부흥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우리나라도 어쩌면 유명하고 큰 교회들을 통해 신앙의 부흥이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예수님을 전심으로 사랑하는 그 외곽의 교회들을 통해 부흥이 일어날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하나님 말씀의 전통을 비추어 봐야 됩니다. 말씀의 토대 가운데 된 전통은 참으로 소중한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말씀의 토대가 된 좋은 전통을 또 다음 세대에 물려주는 것도 우리가 해야 할 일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엘리바스는 20절부터 24절까지 하나님을 대적하는 악인의 비참한 삶에 대해 여러 가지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20절입니다. 그 말에 이르기를 악인은 그의 일평생에 고통을 당하며 포악자의 횟수는 정해졌으므로. 조상들과 개인의 경험에 기초한 엘리바스의 말은 악인은 일평생 교통을 당하고 장수하지 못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엘리바스의 말은 철저히 선을 행하면 선을 낳고 악을 행하면 악한 결과를 낳는다는 인과응보적인 말입니다. 그리고 21절과 23절입니다. 그의 귀에는 무서운 소리가 들리고 그가 평안할 때 멸망시키는 자가 그에게 이르리니 그가 어두운 데서 나오기를 바라지 못하고 칼날이 숨어서 기다리니라. 그는 헤매며 음식을 구하여 이르기를 어디 있느냐 하며 흑암의 날이 가까운 줄을 스스로 아느니라. 악인은 평안이 없고 불안과 초조, 공포 속에서 평생을 살아갑니다. 그의 귀에는 두려운 소리가 들리고 평안하게 쉴 때에 멸망시키는 자가 들이닥쳐 정적을 깨뜨릴 것입니다. 그는 이러한 공포 속에서 숨어서 기다리는 칼에 대한 두려움으로 밖으로 나가지도 못합니다. 그는 생존을 위해 어쩔 수 없이 음식을 찾아 헤매지만 결국 흑암의 날, 죽음에 이르게 될 것을 본인도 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엘리바스는 계속적으로 인과응보적인 관점으로 이야기하지만 우리는 악인이 형통하고 평안한 경우도 보고 의인이 이 세상 가운데 고난을 당하는 것도 알고 있기 때문에 그 엘리바스의 말은 완전하지도 않고 특별히 욥에게 적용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25절부터 27절까지는 엘리바스는 악한 자가 환난과 불행을 당하는 원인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25절부터 27절입니다. 이는 그의 손을 들어 하나님을 대적하며 교만하여 전능자에게 힘을 과시하였음이니라. 그는 목을 세우고 방패를 들고 하나님께 달려드니 그의 얼굴에는 살이 찌고 허리에는 기름이 엉기었고.
악인의 삶에 고통과 역경이 있는 것은 이 교만함 가운데 하나님을 대적했기 때문이라고 엘리바스는 말합니다. 엘리바스는 욥이 악인의 운명을 통해 자신을 돌아볼 것을 촉구합니다. 엘리바스는 악인이 단지 하나님을 대적하는 교만한 자세를 유지할 뿐 아니라 하나님을 향해 방패를 들고 달려가는 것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즉 엘리바스는 자신과 친구들의 말을 듣지 않을 뿐더러 이에 대해 반박하는 욥의 언행을 하나님 앞에 목을 굳게 세우고 하나님을 공격하려는 것에 빗대어 표현하고 있습니다. 욥이 그런 악인과 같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악인들은 자기의 성공을 자기 자신의 힘으로 이루었다고 생각합니다. 악인의 얼굴에 오른 살과 허리에 붙은 기름은 이 탐욕의 증거입니다. 여기서 엘리바스는 욥이 큰 부자였던 것과 연관하여 그가 자신의 풍족함으로 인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리에서 떠나 궁극적으로 하나님을 대적하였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욥은 결코 풍족하여 부유할 때에도 하나님을 대적한 바가 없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리에서 떠난 적도 없었습니다. 따라서 엘리바스의 말은 욥의 과거와 현재와 전혀 무관한 것으로 욥에게 적용되지 않는 무익한 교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28절과 29절은 이렇게 이어집니다. 그는 황폐한 성읍, 사람이 살지 아니한 집, 돌무더기가 될 곳에 거주하였음이니라. 그는 부유하지 못하고 재산이 보존되지 못하고 그의 소유가 땅에서 증식되지 못할 것이라. 악인은 사람이 살지 아니하는 집에 거하게 되며 또한 그의 재산은 보존되지 못하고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엘리바스의 표현을 통해 욥이 죄악된 방법과 부정한 방법으로 재산을 축적한 것을 전제하고 있을 뿐 아니라 그처럼 순식간에 상실된 욥의 부를 그는 정죄하는 근거로 삼고 있습니다. 욥에게 이와 같은 엘리바스의 말은 부당하게 느껴질 뿐 아니라 욥에게 참으로 가슴 아픈 말로 들려졌을 것입니다. 그리고 30절과 31절에서는 악인들이 희망이 없을 것을 말합니다. 어두운 곳을 떠나지 못하리니 불꽃이 그의 가지를 말릴 것이라. 하나님의 입김으로 그가 불려가리라. 그가 스스로 속아 허무한 것을 믿지 아니할 것은 허무한 것이 그의 보응이 될 것임이라. 사람들이 희망을 가지듯이 악인들도 희망을 가질 겁니다. 언젠가는 다시 부와 명성을 쌓을 것이라는 희망입니다. 그러나 악인은 악한 자리에서 벗어나지 않고 어떤 소망을 가지는 것은 허무한 것에 불과하고 헛된 희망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악인은 하나님이 정해주신 기한이 이르기 전에 멸망하는 운명을 맞을 겁니다. 마치 가지가 푸르기도 전에 푸르지도 못한 채 죽고 이 포도 열매가 익기도 전에 떨어지고 감람꽃이 피자마자 떨어지는 것처럼 악인의 운명도 그러할 것입니다. 32절과 33절입니다. 그의 날이 이르기 전에 그 일이 이루어질 것인즉 그의 가지가 푸르지 못하리니 포도 열매가 익기 전에 떨어짐 같고 감람꽃이 곧 떨어짐 같으리라.
여기서 그의 날은 하나님으로부터 부여받은 이 땅의 일생을 말합니다. 엘리바스는 그들에게 부여된 생을 다하기도 전에 그들이 죄악 가운데 거함으로 인해서 허무한 결과를 맞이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가지가 푸르기 전에, 포도 열매가 익기 전에 그들의 생을 다하게 될 것을 말합니다. 악인은 그의 세력을 펴기도 전에 파멸이 찾아올 것입니다. 34절과 35절입니다. 경건하지 못한 무리는 자식을 낳지 못할 것이며 뇌물을 받는 자의 장막은 불탈 것이라. 그들은 재난을 잉태하고 죄악을 낳으며 그들의 뱃속에 속임을 준비하느니라. 악인들의 운명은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으로 끝날 것입니다. 경건하지 못한 자들은 자식을 낳지 못함으로 이 미래에 대한 희망이 없고, 뇌물을 받고 재산을 축적한 자들은 장막은 불에 타서 그의 재산은 순식간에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된 것은 하나님의 심판이지만 동시에 악인들 스스로가 초래한 것이기도 합니다. 엘리바스는 이들의 운명을 출산 과정으로 설명하기도 하였습니다. 악인들은 스스로 재난을 잉태하고 죄악을 낳았기 때문에 이들에 대한 심판이 자연스럽게 따라온다는 것입니다. 엘리바스는 욥이 이러한 악인들의 운명에 대해 놀라지 말고 지금 자신의 범죄와 악행으로 인한 발생한 일을 하나님께 돌리지 말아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엘리바스는 계속적으로 인과응보의 원리로 그의 말을 주장하는데 그러나 이 세상은 꼭 그렇지 않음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악인이라도 본문의 내용과 다르게 이 많은 재산을 모을 수 있고 또 삶의 열매도 맺을 수 있으며 화려한 인생을 살다가 꽃을 피울 수도 있습니다. 또 그들은 죽는 순간까지 평안하게 살다가 죽음에 이를 수도 있습니다. 그리하여 이러한 악인들의 형통과 번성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경건한 신앙의 사람들을 낙심하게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인간의 죽음은 결코 모든 것의 최종적인 것이 아닙니다. 죽음이 인생의 끝이라면 악인이 세상에서 형통한 삶을 살다가 평안하게 죽게 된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이 아닙니다. 그것이 전부라면 우리는 이 세상에서 의로운 삶을 살기 위해 애쓸 필요도 없을 것입니다. 어차피 한번 살다 가는 거 자신의 마음대로 하면 그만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아주 분명하게 이 세상 이후에 다른 세상이 있다고 말씀합니다. 사람에게 죽음은 한번 정하신 일이요 그 후에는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이 세상의 삶을 따라서 결정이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악인의 번성과 형통은 영원한 것이 아닙니다. 이 세상은 아주 일시적인 순간에 불과합니다. 이 세상의 삶은 아무리 길어도 100년이 되지 못합니다. 그것은 영원에 비하면 하나의 점에 불과한 시간입니다. 그래서 악인이 일생 동안 형통하였을지라도 그의 삶은 복되다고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서게 될 때에 역전의 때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날에는 세상의 악인들이 누리던 것과는 비교도 할 수 없는 놀라운 영광과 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욥기는 죄를 지어서 고난을 받는 것이 아니라 의인도 고난을 받을 수 있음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결과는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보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필요한 것은 바로 믿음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 그 영원한 하늘나라를 향한 믿음을 우리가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날에 우리의 삶에 대한 보상이 있을 것입니다. 그 하나님 나라를 추구하며 살기 위해 우리의 영적인 눈이 더욱 밝아지는 은혜를 구하는 이 기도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으로 우리의 마음을 가득히 채워주시고 오늘도 주님과의 깊은 만남이 있는 주일 되기를 같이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의 하루의 첫 시간을 주님께 드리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도 엘리바스와 같은 실수를 범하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봅니다. 우리의 관점과 전통적인 가치관으로만 사람과 환경을 바라보고 있지 않은지 하나님의 은혜와 도움을 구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 보시는 관점으로 볼 수 있는 눈을 허락하여 주시고 내 생각과 나의 경험으로 나의 삶을 또한 다른 사람들의 삶을 판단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긍휼의 마음과 사랑의 마음으로 채워주시기를 구합니다. 먼저 말하기보다 먼저 기도하고 또 잘 들어주고 공감하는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살아가기 원합니다. 이 땅에서의 삶이 얼마나 작은지 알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가 얼마나 좋은지 마치 천국을 경험한 사도 바울처럼 우리가 그 천국을 더욱 선명히 바라보고 이 땅의 것이 아무것도 아님을 더욱 선명하게 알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마음 가운데, 각 가정 가운데, 그리고 이 성전 가운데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거룩한 주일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곳에 임하시지 않으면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오시지 않으면 우리는 진정으로 찬양할 수 없고 또 말씀을 들을 수 없고 기도할 수 없습니다. 모두가 하나님을 깊이 만나게 하시고 각자에게 들려주는 말씀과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듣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